즉석 명랑운동에 참가한 어린이들이 청백팀으로 나뉘어 박터트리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마침내 박이 열리고 아이어른 할 것 없이 행복과 희망으로 넘쳐납니다. 어린 소방대원은 연신 물을 뿌리며 소화기 사용법을 익히고 소방차에 올라 포즈도 잡아봅니다. 처음 해보는 심폐소생술 체험이 낯설고 힘들지만 소중한 생명을 구하는 골든타임 지킴이로 손색이 없습니다.
심폐소생술을 30번 했지만 힘들었지만 재밌었어요.
드론을 조종하며 미래 비행사를 꿈꾸고 로봇 축구와 레이싱, 페이스 페인팅을 해보며 다양한 즐거움을 만끽합니다. 각양각색의 헝겊을 서로 엮어 팔찌를 만들면서 환경보호의 중요성을 배우기도 합니다.
예쁜 언니가 만들어주는 거 하니까 못 쓰는 헝겊이 예쁘게 만들어져서 좋았어요.
힘찬 기합 소리와 함께 펼쳐지는 태권도 시범 공연. 발차기와 격파 시범, 화려한 품새가 펼쳐질 때마다 박수갈채가 쏟아집니다. 문경 찻사발 축제장에서는 어린이날을 맞아 다양한 체험 행사가 이어졌습니다.
전통 같은 거니까 굉장히 재미있고요. 이렇게 의상도 입으니까 진짜 조선시대 같은 데 온 것 같고.
포항을 비롯한 경북의 시군에서도 어린 꿈나무를 위한 기념행사와 축제가 잇따랐습니다. TBC 김용우입니다.